진화는 왜 멈추었나? 열여덟 번째 무에서 유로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진화론에서 종에서 새로운 종이 발생한다는 것도, 물질에서 생명이 발생했다는 것도, 에너지에서 물질이 생성됐다는 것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힘든 이론이요 그들의 믿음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이 이론과 믿음을 놓지 못하는 것은 과학이 기본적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무에서 물질 세계의 유가 생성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과학은 반드시 물질 세계에서 새로운 물질 세계가 발생한다는 유에서 유의 신념을 붙잡기 때문입니다. 어떤 발생 원인인 어떤 물질이 있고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물질이 생겼다는 기본 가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 태초에 빅뱅을 일으킨 에너지로 충만한 한 점이 무에서 우연히 생겼다고는 말을 하지 못하면서 그 이상의 설명은 멈추는 것입니다. 존재론에 대한 심오한 묵상을 한 종교가 있는데 그것은 불교입니다. 불교의 존재론은 한마디로 없다는 의미인 무 혹은 공입니다. 현재 확실히 존재해 보이는 모든 것도 연기의 과정을 통해 조합된 것이며 그 보이는 것들은 오랜 시간과 공간적 변화의 연기 과정을 통해 다시 해체되어 없어집니다. 그리고 해체된 그것들은 다시 어느 시공간에서 합쳐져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는 무에서 무로 발생하고 무에서 무로 돌아가는 것이며 한마디로 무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이렇게 불교는 존재의 시작과 끝 모두는 무라고 설명하지만 과학은 근본적으로 유에서 유가 발생한다는 가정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로 가득 찬 한 점에서 설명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론의 여정은 거기서 멈춥니다. 과학은 무의 세계 자체를 부인하고 혹시 인정한다고 해도 무의 세계와 유의 세계를 철저히 분리시켜 서로 무관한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에서 유가 나왔다는 기독교의 창조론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진화론이 설명하지 못하고 멈춘 모든 유의 최초 시작은 유가 아니라 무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의 세계와 유의 세계는 무관하거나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관련이 깊이 되어 있으며 심지어 무의 세계가 유의 세계에 깊이 영향을 미치고 유의 세계를 결정할 정도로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정리를 하면 불교는 무에서 무로, 과학은 유에서 유로, 성경은 무에서 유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을 믿는다면 우리는 보이는 유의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무의 세계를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